어느 따뜻한 봄날 저희 둘 처음 마주했습니다. 서로의 끌림으로 둘이 하나가 되어 이 자리에 함께 섰습니다. 늘 존중하고 배려하며 살겠습니다. 혹 싸우게 되더라도 지혜롭게 싸우겠습니다. 상대방의 다른 생각을 틀림이라 생각하지 않고 이해하고 인정하며 살겠습니다. 무슨 일이 있어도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겠습니다. 무엇보다 건강을 잘 챙기며 서로를 키워주는 발전하는 부부가 되겠습니다. 이 자리를 빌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제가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늘 아낌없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으로 키워주신 부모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저의 평생 벗 훈재 씨를 바르고 건강하게 잘 키워주신 어머님, 아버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앞으로 저희 둘 잘 사는 모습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서로 다른 저희 둘 멋진 한 팀이 되어 지금처럼 있는 그대로를 사랑하며 잘 살겠습니다. 언제나 현명하고 지혜로운 아내로 행복하게 살아갈 것을 양가 부모님과 하객을 모신 이 자리에서 서약합니다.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팔 일 신부 강윤아.
네, 우리 신부에게 수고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신랑의 환영인사로 이어드리겠습니다.
어느 날 운명처럼 한 사람이 제 앞에 나타났습니다. 그 사람과 평생을 함께하기 위해 지금 이 자리에 섰습니다. 그 사람을 만난 후 그동안 몰랐던 저를 더 깊게 알게 되었습니다. 그녀를 만나며 행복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. 가슴이 뜨거워지는 관심 있는 일을 함께 이야기하고 의논하며 미래를 설계해 나가는 일이 참 행복했습니다. 그녀가 옆에 있어 저는 저희 삶이 더 풍성해지고 있습니다. 항상 아내의 말에 귀 기울이는 다정한 남편이 되겠습니다. 일 년에 한 번은 꼭 즐거운 여행을 함께하는 멋진 남편이 되겠습니다. 무엇보다 함께 행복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지금 제 옆에 서 있는 아름다운 신부 곁에 언제나 현명하고 듬직한 남편으로 있어줄 것을 양가 부모님과 하객을 모신 이 자리 앞에서 서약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팔 일 신랑 이훈재.
네, 우리 신랑에게 수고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